네, 내년 우리 경제의 앞날을 어둡게 보는 기관이 늘고 있습니다. 성장세를 끌어올릴 상방 요인은 보이지 않고 하방 위험만 늘기 때문인데요. 내년 성장률 1%대 추락 전망까지 나오는데 정말 돌파구는 없는지 전문가들과 토론해 보겠습니다. 장재철 KB국민은행 자문교수, 문남중 대신증권 리서치센터 수석연구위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올해 성장률도 떨어지고 특히 내년 성장률이 1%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KDI 한국개발연구원, IMF 국제통화기금은 일단 내년 성장률을 2.0%로 봤는데 이런 국제기관보다 더 낮게 보는 곳, 장재철 교수님, 이 내년 성장률 좀 2.0%도 굉장히 낮은 수준인데 이보다 내년을 좀 더 낮게 보는 곳도 많이 있어요?
네. 네, 지금 성장률 전망 서베이의 기관이 있는데요. 포커스 이코노믹스라고 거기에 19개 전망기관이 서베이를 제출하는데 그중에서 약 한 7개 IB나 전망기관들이 한국 경제의 내년 성장률을 2% 미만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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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미만으로.
예, 제일 낮은 것이 ING 1.6%고요.
예.
그리고 JP모건이나 노무라가 1.7%, 시티와 골드만삭스가 1.8%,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예.
HSBC가 1.9%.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KDI가 요번에 2.2에서 2.0으로 하향 조정했잖아요.
내년 성장률이요. 네.
예, 내년 성장률 2.0이 지금은 19개 기관의 그 중간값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IMF 사절단 와가지고 한국 경제 진단하면서 내년도 성장률을 지난 10월 달에 2.2 전망했다가 한 달 만에 2.0으로 내렸거든요.
네.
그러면서 성장의 궤도에 그 하방 리스크가 있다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반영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예. 경제 전망이라는 게 워낙 변수는 많습니다만 이렇게 경제 전망의 중시를 중요시하는 이유가 기업들도 내년 경영 전략을 짤 때 성장률이 얼마나 될까를 유념해야 되고 투자자들도 우리 경제가 정말 정말 이게 침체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좀 이런 토론을 갖게 되는데요. 왜 이렇게 그러면 문남중 위원님, 왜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우리 성장률을 낮추고 기관마다 성장률을 하향 조정하는 것이 늘어나는 겁니까?
네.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거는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내수가 부진한 부분들을 가장 크게 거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결국 그러다 보니까 민간 재무 건전성이 악화되는 부분들이 있고 또 소비가 잘 되지 않는 부분들, 이로 인해서 사실 지금 한국의 잠재 성장률이 기간마다 추정하는 게 약간 다르긴 하지만 최근에 뭐 OECD 같은 경우에도 한국의 잠재 성장률을 2% 정도 보고 있는데 올해 분기별로 보면 전망하는 기관들이 대부분 잠재 성장률 수준으로 하향 조정을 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조들이 내년에도 이어질 여지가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성장률을 좀 하향 조정하는 기관들이 많은 것 같고요.
예. 잠재 성장률. 예. 예.
한국 같은 경우에는 분기별 성장률을 전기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올해 2분기 때 마이너스 0.2% 역성장, 그리고 3분기 때 플러스 0.1%로 소폭 상회를 했지만 사실 예상치에는 좀 부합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올해 3분기 전기 대비 성장률이 0.5% 정도까지 나와줬다라고 하면 사실 지금 현재 올해 경제 성장률 수치 조정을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었다고 보고 있는데 기존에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낮게 나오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연말을 앞두고 수치 조정을 좀 많이 하지 않고 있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네요. 지금 이제 고금리가 장기화되면서 내수 부진이 이어지기 때문에 성장률을 낮춘다. 그래서 이 잠재 성장률이 대체로 2%로 보고 있는데 그보다 이제 밑으로 전망한다. 저희 시청자를 위해서 조금 이 잠재 성장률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2%보다 낮다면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예, 우리가 보통 잠재 성장률 하면 사실 우리 측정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추정만 하고 계산은 못 하는데요.
아, 측정할 수 없어요? 오. 예.
데이터로는. 그래서 추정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제 에러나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약 한 2% 정도가 최근 5년 동안의 한국 경제의 잠재 성장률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분석을 하는데요.
예.
잠재 성장률이라 하면 인플레이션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경제가 안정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성장률, 아니면 잠재 GDP다 하면 그 수준의 우리 국민 총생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네. 예.
그거 현재의 성장률이나 잠재 GDP가 잠재 산출물이 실제 산출물, 실제 GDP가 잠재 GDP보다 낮다면 경제 내에 경제 활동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
실제 산출. 낮다면 만약 안 되고 있다.
그래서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사실 그렇게 잠재 GDP와 실제 GDP의 차이를 우리가 산출물 갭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네.
이 산출물 갭은 경제 활동이 정상보다 미미하니까 어떻게 보면 인플레이션 압력을 낮춰주는 거죠. 물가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올해 경제 성장률이 설사 2%가 넘는다고 하더라도 내년도 성장률이 2%대로 내려가면 한국 경제의 그 산출물 갭, 아까 말씀드린 실제 GDP와 잠재 GDP의 차이는 3년 연속 마이너스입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만큼 경기가 부진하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니까요. 이제 잠재 성장률, 인플레이션 걱정 없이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수준보다 밑으로 가면 지금 보면 내년 2%가 이제 잠재 성장률 우리가 2%로 본다면 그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 전망하는 기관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이제 저성장으로 들어가니까 상당히 이제 심각한 상황이 오는 겁니다. 우리 경제가 이제 굉장히 취약한 환자가 되는 건데 지금 내수, 아까 우리 내수 부진, 고금리에 따라서 내수 부진도 했지만 지금 걱정하는 거는 이 수출도 우리가 이제 믿었던 수출도 잘 안 되는데 특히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예상이 될 미중 관세 전쟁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네. 네.
지금 어떻습니까? 트럼프 당선이 벌써 관세 태풍을 예고했어요, 오늘.
<laughs> 네, 네.
그렇죠? 어떤 내용입니까, 우선?
우선 이제 사실은 이제 중국을 겨냥한 아무래도 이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지지역으로 이점을 갖고 있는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내용들이 좀 전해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는데요.
네.
저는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 1월 20일 취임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취임 전후로 가장 중점을 두고 추진할 정책은 ABB, Anything but 바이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결국 바이든의 색채를 모두 지우려고 하는 쪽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상당히 강경한 정책들을 사실 많이 꺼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예.
물론 내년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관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무역 마찰에 따른 영향들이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저는 과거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도 보면 느끼셨겠지만 사실 협상 테이블에 중국이 올라오게 된다고 하면 기존에 얘기했던 부분에서 약간 조율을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중국의 60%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30%대 정도 관세로 시작을 해서 점진적으로 그를 부과해 나가는 형태로 좀 타협하는 형태로 갈 여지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유세 중에 그랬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정치적인 의도가 좀 깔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뉴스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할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예. 네.
트럼프 행정부는 과거 일기 행정부 때도 감세, 재정 지출 확대를 통한 경기 부양을 초점에 뒀던 행정부입니다.
어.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는 그런 무역 마찰에 대해서 급진적으로 정책을 전개할 여지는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내년도 시장이 예상하는 것보다는 약간 다른 의도로 좀 갈 여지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유세 기간 중에 얘기한 것과 그대로 가기는 좀 어려울 것이고 ABB anything but Biden, 바이든 정책과 다 다르게 할 텐데 오늘 발표된 거 보니까 이 관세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오는 거는 25%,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관세에다가 10%를 더었는데 이유가 좀 독특하더라고요. 저는 무역적 흑자가 많은 곳에 이런 관세 얘기를 한 줄 알았는데 마약, 펜타닐 이게 들어온다 그러는데 이게 그렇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특히 중요한 거예요?
네, 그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일기 때 그 아들, 막내 아들인가요?
예. 예.
막내 아들을 데리고서 백악관에서 얘기하는 게 나왔어요.
어.
그러면서 그때 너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마약이고 타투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마약. 타투와 마약.
예, 예.
어.
그러니까 상당히 뭐 종교적으로 그런 색채 강한 또 그런 걸 또 정책에 위반하는 상황인데요.
음. 예.
저는 이번 오늘 발표, 아니 뭐 발표가 아니라 이제 SNS에다 올린 거잖아요.
근데 SNS에 올린 거죠.
근데 굉장히 스마트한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요?
왜냐하면 이런 얘기 없이 취임일 당시 1월 20일 날 바로 나왔으면 상당히 충격이었을 겁니다. 근데 그 SNS 내용에도 있었지만 소위 말해서 그 마약 행렬이나 마약 관련된 불법 이민자 관련된 것들이 지금보다 줄지 않으면 이걸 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예, 아니 계속 한다는 거죠. 이게.
이런 상황이 유지가 된다고 하면 계속 부과한다는 거니까 아마 앞으로 한 달 동안 멕시코랑 캐나다 쪽에서 어떤 조치가 있을 거로 지금 생각이 들고요.
예. 부과가 예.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자가 이제 결정 난 다음에 멕시코 국경에 그 이민 행렬들이 많이 줄었대요.
예. 벌써.
예, 예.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효과가 날 거로 보이고요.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 10% 추가 관세는 이미 지금 유효 그 관세가 중국 상품에 대해서 19.3%예요. 그래서 문 의원께서 말씀하신 대로 추가적으로 10% 올라간다고 하면 관세가 지금 30%로 되는 거죠.
예. 예.
대중국 관세는.
예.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취임하기 전에 일단 이렇게 몇 가지씩 시그널을 보내면서 상대국으로 하여금 준비할 그 기회도 주고 또 미국 내에서도 여러 가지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단계라고 봐서 상당히 스마트한
예. 예. 스마트하다. 오.
접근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리 이제 대비하라.
네네.
근데 이 SNS에 올린 대로만 하면 중국에는 현재의 관세율에다가 10%를 더 한다는 거잖아요. 그대로 이제 만약에 한다 그러면 평균 관세가 한 30%로 올라간다는 말씀인데 우리가 걱정하는 그런 겁니다.
네.
만약에 이렇게 관세가 실제로 부과된다면 중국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줄게 되면 우리한테 지금 이 관세 전쟁의 타격이 과연 영향이 어떻게 올까? 실제 이제 관세는 아직 이제 부과되지 않았습니다만 그걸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느 정도 우리 수출에 영향을 미칠까 싶어요.
일반적으로 좀 중국과 미국 간의 관계를 놓고 봤을 때 반사이익을 좀 볼 수 있는 대목으로 이제 거론되는 게 한국이긴 하는데요.
예.
아무래도 트럼프 2기 행정부 들어서는 그게 좀 어려운 부분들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예전에는 사실 한국이라는 나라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해주지 못했던 부분들을 케어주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수혜를 좀 가지고 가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한국 입장에서 주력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를 비롯해서 모든 부분들을 이제는 중국 내 기업들이 대부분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우리 한국 기업들의 경쟁력을 낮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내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관세가 부과된다고 하면 한국의 업종을 놓고 봤을 때 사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수혜받을 걱정이 없다.
예, 사실 우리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미국 현지 내에서 이 바이든의 색채를 지우려고 하면 결국 반도체 지원법을 폐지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트럼프의 이름을 가지고 이제 새로운 반도체 지원법 2를 추진할 걸로 좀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 부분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에는 이제 한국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룸은 그렇게 크지 않을 걸로 좀 보고 있는 상황이죠.
예. 예.
그래서 내년에 혹시라도 이 보편적인 관세율이 부과된다고 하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수출 증가율을 놓고 봤을 때 대략적으로 8에서 14% 정도 포인트 정도 좀 낮아질 여지는 있지 않을까라는
중국 수출 증가율이 전반적으로 지금 예.
전반적인 수준, 예. 그래서 그런 정도를 좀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도 우리 수출 증가에 우리가 믿었던 게 내수 부진 속에서 그나마 믿었던 게 수출인데 수출 증가세가 지금 조금 둔화되고 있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이 관세가 부과되면 그게 더 떨어진다면 우리 경제에 참 걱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 그렇게 성장률이 떨어질 것 같으면 과연 어떤 정책이 필요할까? 우리 국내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가 이제 우리가 과제로 들어오는데 그에 앞서서 이제 한국은행이 28일이네요. 금통위가 하는데 금리 결정에 앞서서 수정 경제 전망을 내놓는다면서요. 그럼 한국은행도 내년 성장률을 혹시 1%대, 그러니까 2.0% 이하로 전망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네네. 실제 데이터와 그 현재 그 경기 상황을 보면 내려올 수 있는 개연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이제 한국 KDI가 2.0으로 전망을 했고요. 또 정책 당국자 입장에서는 2%와 2% 미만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내년을요. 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잠재 성장률을 하회하는 그런 성장세이기 때문에 어쩌면 거시경제의 기조적인 변화까지도 야기할 수 있는 전망치라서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일단은 2.0 정도로 맞춰놓고 내년도에 들어가서 뭐 트럼프 2.0의 정책이라든지 그리고 그간의 내수경제의 어떤 부진 상황들을 다 고려한 다음에 성장률을 나중에라도 1.1%대로 내려야 된다고 하면 그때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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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성장률 전망치를 한국은행 내부에서 2%가 안 될 것 같다고 전망이 좀 될 수 있어도 사실 뭐 2%와 1.9 하면 0.1%포인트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지만 부담스럽다 그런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1%대로 전망하기가.
그렇죠. 성장률 2.0과 1.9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 말씀하실 때 0.1%포인트라고 말씀하셨지만은 그 0.1%포인트가 뭐 쉽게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잠재 성장률을 하회하는 거니까 시장에 주는 메시지는 아, 그러면 한국은행이 보다 더 금리 인하폭을 크게 갈 수도 있겠구나까지도 추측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얘기해 놨던 통화정책 기조라든지 재정정책 기조를 유지한다는 입장에서는 KDI와 마찬가지로 2.0 정도 유지할 수 있는데요.
예, 뜻밖의. 예. 어. 음. 예. 음. 음. 음.
제 생각으로는 내년도 경제성장률 여러 가지 그 요인들을 감안한다고 하면 2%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예, 지금 앞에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2.0%의 전망을 한다고 했을 때 트럼프의 관세 효과를 감안하지 못했을 겁니다.
2% 달성이 쉽지 않다.
왜냐하면 KDI도 그렇고 한국은행도 그렇고요.
KDI 경제 전망에. 예. 예.
왜냐하면 뭐 구체적으로 나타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근데 모든 사람들이 지금 다 이 관세 자체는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의 경제 성장률을 갉아먹는 정책이라고 평가하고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런 면에서 하방 리스크가 상당히 큰, 불확실성이 큰 상황이다.
음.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문남중 위원님, 시장에서 뭐 이게 그 분석을 하는 증권회사나 뭐 각종 연구기관에서도 내년 전망치를 2% 밑으로 보는 쪽이 좀 많습니까? 한국은행이 2% 밑으로 전망할 거라고 혹시 전망하는 기관들도 많습니까?
일단 국내 전망 기관에서는 뭐 2% 이하를 얘기하는 기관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2% 초반을 염두에 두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지금 현재 한국 경제를 놓고 본다고 하면 그나마 이제 상품 소비를 중심으로 민간 소비가 좀 미흡하나마 좀 개선되고 있는 부분들, 또 그리고 반도체를 중심으로 수출이 좀 양호하다는 해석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성장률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건설 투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이고 설비 투자 역시 약간 개연성이 있을 뿐이지 약간 미흡한 상황입니다.
예. 예. 소비가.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하에서 이제 잠재 성장률과 부합하는 이제 성장률 하향 조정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국은행이 이번 금리 정책과 관련해서 어떤 의견을 내놓을지에 상당히 관심을 가져지고 있는 부분인데, 그게 있어요.
음. 예.
만약에 이제 한국은행조차 금리 인하를 단행하게 된다고 하면 사실 정부가 지금 현재의 그 경제 인식에 대해서 너무 보수적으로 봤기 때문에 지금 거론되고 있는 추경과 같은 어떤 정부의 재정 정책들을 활용해야 되지 않나라는 또 그런 의견들이 커지는 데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런 걸 염두에 둔다고 하면 한국은행이 뭐 금리 인하를 단행하기에는 좀 어려운 난관에 좀 부딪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네, 지금 이제 문남중 의원께서 이제 28일 금통위가 있는데 과연 지금 지난 10월에 우리가 연 3.25%로 한번 낮췄거든요. 한 번 더 낮출 거냐 하는 상당히 지금 궁금증, 시장이 궁금한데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연구위원은 보셨고, 우리 장재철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그럼 금통위 지금 한 번 더 금리를 낮출까? 어느 쪽으로 보세요?
이미 한 번은 더 내려야 될 거로 이제 앞으로 우리가 3개월이나 아니면 뭐 조금 시계를 넓히면 내려야 되는 건 맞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앞에서 말씀해 주셨지만 요번에 내릴 거냐에 대해서는 고민이 많을 겁니다.
한번 내려야 돼요. 3개월 내에.
근데 한국은행이 그간의 그 금리 인하의 어떤 패턴을 보면 미 연준이랑 다르게 한국은행은 그 베이비 스텝이라고 그럽니다.
네.
우리 베이비 스텝을 낮은 폭의 금리 인하를 베이비 스텝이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옛날에는 어떤 용어를 썼냐면 애들이 이렇게 어그적 어그적 걷잖아요.
예.
똑바로 이렇게 걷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한 번 내리고 쉬었다가 또 한 번 내리고.
아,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죠.
0.25%포인트씩 낮추는 것도 얘기하지만,
그래서 계속 내리는 게 아니라 베이비 스텝에서 어그적 어그적 하면서 한번 건너뛰고 내리는 <laughs> 그런 형태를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달러 원 환율이 1,400원 이상에 있어서 그동안 금리를 내리지 못했던 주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외환시장에서의 그 불안정성이었었거든요.
1,400원. 환율 불안, 원달러 환율이 크게 오를까 봐.
예, 그래서 달러 원 환율이 아직까지도 1,400원대에 있어서 이번에는 뭐 대내외적인 불확실성, 그동안에 있었던 정책 변화로 인한 금융 불안의 어떤 추이, 그리고 외환시장 뭐 다 보면 이번에 건너뛰고 내년 1월 달에 금리를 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예상은 그렇게 하는데 내려야 한다, 안 한다.
네.
금통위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저는 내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내리는 거.
예.
내려야 한다 이거죠?
예, 왜냐면 뭐 지금 보면 우리나라 그 산업활동 동향을 보면 소매 판매 지수가 있는데 지난 3월 이후부터 계속 9월 달까지 전년 동월 대비 마이너스예요.
예. 환율 큰 걱정하지 말고 내리자 이런 얘기입니까?
환율은 사실은 금리와 정책 금리에 영향을 주지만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지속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 금통위 금리 결정에 아무래도 미 연준의 이 금리, 향후 금리 정책 방향이 좀 영향을 줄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 내부 사정 환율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지만 연준이 어떻게 할까?
네.
그런데 지금 전체적으로 연준의 향후 통화 정책 방향을 어떻게 보길래 우리나라 한국은행 금리를 안 내줄 것 같다 이렇게 전망하는 거예요, 연준은.
사실 교수님이 얘기하신 요인, 뭐 환율이 요즘에 고착화되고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사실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미국 중앙은행 연준을 두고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 속도 조절이라는 부분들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역시 또 한 가지 고려해야 되는 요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환율 불안. 연준이 속도 조절, 예.
저는 올해 12월에도 25pp 정도 인하할 걸 염두에 두고 있는데, 예, 시장에서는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보다는 좀 쉬어가는 형태를 염두에 두는 의견들도 있고, 만약 그렇지 않는다고 하면 아마 내년 상반기 때 물가가 기저효과 때문에 일시적으로 좀 오르는 구간들이 내년 2분기 이후로 연출될 걸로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아마 내년 하반기 때는 연준조차도 금리 인하를 중단할 여지가 있다라는 것들을 지금 내년도 전망할 때 위험 요인으로 거론을 하고 있거든요.
연준이요. 아, 예.
그래서 한국은행도 사실 대내 요인만 놓고 볼 수 좋겠지만 사실 그렇긴 또 어렵기 때문에 연준의 통화정책이란 부분들도 지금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달 금통위를 통해서는 이번에는 저도 이제 사실은 금리 인하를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들은 있지만 예, 네, 하지만 시장 분위기를 보니까 동결적으로 지금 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아, 우리 연구위원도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오. 네.
네.
두 분 다 기준금리를 낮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작 한국은행은 낮출 수 없다. 왜냐하면 원달러 환율의 불안 측면이 있을 거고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가 조금 예상보다 늦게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의 금리를 낮추기 어렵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금리를 낮춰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두 분이 이제 생각하면 우리 경제 상황이 그만큼 안 좋다는 얘기인데 뭐 우리 정부 정책이 통화 정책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재정도 있으니까 그러면 통화 정책 면에서 금리를 손을 못 댄다면 재정 쪽에서 뭔가 적극적인 재정 지출 확대로 좀 나가야 되는 것 아닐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지금 정부가 국회에다가 내년도 예산안을 제출해 놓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내년도 재정 지출 규모가 얼마죠? 한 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3.2% 늘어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3.2%죠.
네.
그리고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그 정부가 재정 준칙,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 정부의 적자가 GDP의 3%를 넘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좀 약간은 긴축적인 형태로 예산을 짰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계속 말씀드렸듯이 내년에도 2% 내외의 성장을 한다고 하면 그 산출물 갭, 그 경제가 정상 수준에 못 있는 게 3년 연속되기 때문에, 그리고 내수가 그걸 반영하듯이 나쁘고 있고, 그렇다고 그러면 한국은행도 금리를 내리고 재정 면에서도 좀 더 쓰는 게 좋지 않냐.
예. 아, 예. 예. 쓰는 게 좋겠다.
그래서 재정 적자가 내년에 좀 늘어나더라도 요번에 국회에서 좀 재정의 지출 규모를 늘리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오, 예.
일부에서는 이제 추경 얘기 나오고 있는데, 추경은 이러한 조치가 이제 좀 받아들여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 초에도 계속 경기가 안 좋을 때 그렇다고 하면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선택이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우리 경제 상황을 보면은 재정 지출을 좀 더 늘려야 되지 않느냐. 지금 국회 심의 중인 내년 예산안에서는 지출 증가율이 3.2%인데 비교적 이제 약간 긴축적인 수준이니까 더 늘려야 된다 그러는데 문남중 의원님, 우리가 재정을 좀 늘릴 여력은 있는 겁니까? 형편은 되는 겁니까, 우리가?
과거 2022년 5월 달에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그때 추경을 하고 나서 그 이후로는 이제 건전한 재정 기조를 유지한다는 입장으로 아직까지 그 추경이란 부분들을 내세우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근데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보면 작년에는 56조 4천억 원 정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29조 6천억 원 정도 이제 세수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정부 입장에서는 재정 지출을 하기 위한 부담이 상당히 커진 상황이고요.
예. 예. 세수가 덜 거치니까요. 네.
예, 올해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정부가 목표로 했던 중앙정부의 부채를 놓고 온다고 하더라도 이미 그 목표치를 초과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단행하기 한 시점인데 만약 이런 상황에서 이제 재정 지출을 해버리면 또 물가가 올라가 버리는 또 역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고민을 하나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예.
최근에 발표된 한국의 소비자 물가 헤드라인을 놓고 온다고 하면 전년 동월 대비 1.3 정도까지 내려오긴 했었지만 지금 앞으로 발표되는 물가 같은 경우에는 이보다는 소폭 올라갈 걸 대부분 좀 염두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정부 입장에서도 추경이라는 부분들이 사실 내년도 예산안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미 거론된 걸 놓고 온다고 하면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부에서는 한국 경제의 어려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지 않나라는 부분들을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지 않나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네요. 네, 네, 박사님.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년도 지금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가 2% 아래예요. 1.6%, 7% 정도 되거든요.
예.
한국은행의 물가 타겟이 이제 2%니까 그걸 하회하고 있죠.
네.
그리고 두 가지 요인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 내년도에도 2% 혹은 미만으로 하면 물가 아니요, 성장률이 그렇게 한다고 하면 그 산출물 갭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물가 하락 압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물가 상승률이, 예. 성장률이, 예. 예.
그래서 재정이나 통화 정책을 팽창적으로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이 수요가 작은 부분들이 흡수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있고요.
예.
두 번째는 트럼프 2.0에서 그 소위 말해서 석유, 미국에서의 석유 공급이 이제 늘어나잖아요.
예. 네, 그걸 많이 늘 거죠, 지금 앞으로 예상이.
늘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일부 전망기관에서 전망한 걸 보면 내년도 말 정도 되면 배럴당 약 한 50달러 후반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국제 유가가 지금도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네, 그렇다고 보면 소비자 물가에서 유가가 차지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물가 하락 압력이 또 존재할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재정 부담이 좀 늘어나는 부정적인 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가 압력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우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년도에도 성장세가 약화되거나 부진하다고 하면 아주 적극적으로 경기 부양을 해야 될 거로 봅니다.
예.
왜냐하면 거시경제 자체가 경기가 나쁠 때 쓰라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경기가 좋을 때 줄이면 되니까 좀 유연하게 flexible하게 매크로 정책을 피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네. 네, 지금 두 분의 말씀을 보면 통화정책 면에서는 금리를 낮춰야 된다. 그리고 재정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왜냐하면 물가 상승률이 내년에 조금 더 하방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적극 재정을 펼쳐야 된다고 이제 주장하는 것으로 내년 통화 재정정책 운영 방향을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년 경제 성장률 1%대 전망 속에서 통화재정정책 방향에 관련돼까지 토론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장재철 KB국민은행 자문교수, 문남중 대신증권 리서치센터 수석연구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